UEFA 대회를 남겨둔 팀들이 있어 경기 모니터링이 필요했기에 업로드가 늦었습니다. 지난 회차는 구매 금액에서도 아셨겠지만 2월 가능성이 높은 회차였고 저 또한 이를 파악하고 방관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챔피언십의 제2리그 배정은 너무 가혹했고 이번 회차는 다시 유럽리그로 돌아오고 정배당 매치가 상당히 많은 만큼 당첨자는 꽤 나올 것으로 예상되기도 합니다. 차후 꼭 댓글로 제공드릴 추가 정보를 참고하시고 구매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면 제1경기는 브라이턴과 레스터시티의 만남입니다. 브라이턴은 2025년을 시작하며 기세를 올려가는 모습을 보였지만 최근 그 강세가 꺾이며 리그 3경기에서 승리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상과 함께 이번 경기는 센터백 징계까지 겹치다 보니 여전히 상황이 좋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상대가 레스터입니다. 레스터의 연패 탈출은 너무 힘든 최근 양상입니다. 심지어 현재 패배한 8경기에서 단 한 골도 넣지 못하고 있는 레스터이며 만일 이번 경기에도 득점하지 못하고 패배한다면 무득점 9연패는 PL 불명의 기록이 될 것입니다. 공격적으로 운영을 하고 싶을 반니 감독이다만 사실 그리 승패는 결정나 있어 보이기도 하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레스터에게 아쉽지만 다시 한번 패배를 각오해야 하는 싸움인 것 같습니다. 브라이턴이 이번 경기에 징계로 센터백의 반에케까지 나오지 못하는 상황의 부상으로 여러 선수들의 이탈이 있지만 결과적으로 아직까지 민테와 미토마 그리고 웰백 삼각편대가 활약할 수 있는 여지는 확실하고 페드로의 출전으로 변주를 줄 수 있는 브라이턴의 공격은 8경기 연속 PL 무득점 기록을 하고 있는 무기력한 레스터의 공격에 앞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심지어 레스터는 승리보다는 득점을 통해 PL 최초 9경기 무득점 불명의 기록을 피하는 것에 목적을 둘 수 있고 그렇다면 라인을 내려 브라이턴을 답답하게 하기보다는 압박하며 라인을 올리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브라이턴이 속도와 공간 패스를 활용한 전진이 더 용이해질 수밖에 없고 이번 경기에도 공방을 주고받는 양상이 될 수는 있으나 결국 브라이턴의 압도적 정배당 책정의 이유를 결과로 보여줄 싸움입니다. 승으로 구매합니다. 제2경기는 노팅엄과 에버턴의 만남입니다. 노팅엄은 빌라 원정에서 아쉽게 패배를 하기는 했지만 마지막 홈에서 맨유전에서의 승리와 함께 홈에서 기세는 확실히 좋습니다. 허드슨 오도이가 정상적으로 돌아왔고 이제 우드만 돌아오면 되는데 지난 경기도 결국 우드가 돌아오지 못하자 오도이를 센터 포워드 기용을 했다가 실패했던 경기였습니다. 이번 경기도 에버턴이 최근 리그 6경기 5무 1패로 다시 예전의 에버턴 다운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양상을 뚫고 홈에서 노팅엄이 반등할 수 있을지가 궁금해집니다. 확실히 모예스 감독의 에버턴이 패배를 피하는 법을 알고 있다는 점에 절대로 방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경기는 아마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는 방향으로 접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승부식 구매를 한다면 1대1 내지 1대0을 예상하고 2.5점 기준 언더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선호도가 높을 경기입니다. 결국 노팅엄이 홈에서 경기를 한다면 우드가 아직 돌아오지 못하면서 허드슨 오도이를 톱에서 시너지를 떨어뜨린 노팅엄의 공격이 하나의 걱정인데 수비에서는 에버턴에게 결코 쉽게 뚫릴 수준이 아님은 이미 경기들로 증명하고 있고 이번 경기에 다시 속도를 살린다면 에버턴에게 승리할 가능성은 꽤나 높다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버턴이 계속해서 홈과 원정을 가리지 않고 무승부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끝까지 압박해서 따라붙으려는 끈질긴 전술은 이번 경기도 노팅엄을 괴롭힐 수 있는 경기입니다. 노팅엄이 최근 홈에서 리그 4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을 하고 있다 보니 단일 선택을 한다면 승이겠지만 이번 경기는 어쩔 수 없게도 승무 구매를 할 수밖에 없는 경기입니다. 제3경기는 사우샘프턴과 아스톤빌라의 만남입니다. 결국 주리치 감독이 경질되었습니다. 사우샘프턴은 지난 토트넘전의 패배와 함께 강등이 확정되었고 역대급 최악의 PL 시즌을 보내는 한 팀이 되는 행보를 겪고 있습니다. 더비 카운티가 총 38경기 11포인트를 획득했던 것을 피하려면 앞으로 무승부나 승리가 한 번 이상씩 필요한데 당장 이번 경기도 쉽지 않습니다. 빌라가 프랑스 원정으로 주중 챔스 피로도를 안고 경기를 한다지만 현재 빌라는 챔스뿐만 아니라 리그에 신경을 더 써야 합니다. 이미 챔스 1차전에서 PSG에게 대패를 당해버렸고 리그 5위 경쟁 그 이상을 노리며 챔스 티켓 확보가 필요합니다. 상대가 사우샘프턴이라면 빌라는 총력으로 나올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토트넘전의 패배로 강등이 확정난 사우샘프턴의 홈 경기입니다. 아쉽지만 이미 주리치 감독의 경질이 즉각 이뤄졌고 사우샘프턴은 혼란의 시기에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빌라가 주중 챔스 파리 원정까지 다녀온 피로도가 있다지만 현재 챔스뿐만 아니라 리그 순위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 보니 리그에서 손 놓고 선수 로테이션으로 여유를 부릴 틈이 없습니다. 최근 빌라의 공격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보여주고 있다고 느껴지는 아센시오도 교체로 투입되어 이번 경기 선발 출장 여지를 보여주었고 사우샘프턴의 허술한 수비를 생각한다면 도저히 빌라가 체력적 열세에 있다는 이유로 진다는 것을 상상하기 어려운 경기입니다. 패로 구매합니다. 제4경기는 헤타페와 라스팔마스의 만남입니다. 헤타페는 바야돌리드를 학살하고 패배를 다시 지웠습니다. 확실히 우체가 복귀하자 공격의 활기가 더 좋아지는 헤타페입니다. 이번 시즌 헤타페의 라인은 여전히 두 줄을 형성하고 있으나 더 높은 위치에서 압박하는 라인이 상대를 부담스럽게 하고 있고 여기에서 파생되는 공격 기회를 살려서 득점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도 기대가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라스팔마스는 강등 탈출이 간절합니다. 승리를 해야 합니다. 경쟁자인 알라베스와 에스파뇰이 이미 도망을 가버리며 격차가 생겨버렸고 더 지체되면 기회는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정에서 라스팔마스는 홈에서 상대 피로도를 살리는 이점마저 사라지는 만큼 전술상 역습 한방 외에는 쉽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이 경기는 헤타페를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를 노려야 하는 라스팔마스입니다. 지난 셀타비고 원정에서 무승부를 얻어내며 성과가 있긴 했으나 당장 강등 경쟁 클럽인 레가네스와 에스파뇰이 승리를 챙겨 도망가 버렸고 계속해서 무승부는 도저히 의미가 없는 상황 속 잔류를 노리는 라스팔마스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도 헤타페에게 상당히 유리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난 수년간 헤타페의 전술은 상당히 수비적이었지만 이번 시즌에는 본격적으로 전방 라인을 높게 공격에서 가져가며 압박을 하고 있고 수비 시 포메이션은 기존과 같은 두 줄로 철저하게 라인을 내리다 보니 상대 입장에서 헤타페는 상대하기 굉장히 까다로운 클럽이 되어버렸습니다. 특히 공격에서도 돌아온 우체와 후안미 그리고 투톱으로 전술을 짜고 나왔을 때는 마요랄까지 적극 활용하고 있고 이번 경기 라스팔마스가 버티지 못하고 뚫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승부식 배당도 충분히 배팅 구미가 당기는 이번 경기이고 승으로 단일 구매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5경기는 아스널과 브렌트퍼드의 만남입니다. 아스널은 주중 챔스를 무려 레알에게 3대0의 대승을 거두었고 기분 좋게 리그 일정을 이어갑니다. 물론 리그 우승은 이미 어느 정도 물 건너간 상황이기에 이번 경기 로테이션을 할 가능성을 열어둬야 합니다. 아스널은 더 이상 부상으로 선수를 잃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관리가 중요한 선수들은 사카를 포함해 대거 로테이션으로 휴식이 이루어질 수도 있는데 홈에서 이번 경기에 무승부만 거두어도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을 수도 있는 경기입니다. 그리고 상대인 브렌트퍼드는 원정 5연승을 달리다 지난 뉴캐슬 원정에서 그 흐름이 끊어졌습니다. 홈에서 부진은 아직도 해결이 안 된 상황에 과연 원정 강세를 또 증명할 것인지가 궁금해지는데 만일 아스널이 로테이션을 돌린다면 의외의 기회가 될 수도 있는 런던 더비입니다. 이 경기는 반드시 보험을 쳐야 하는 경기입니다. 브렌트퍼드가 역배 승리를 만들어내면 어쩔 수 없이 이월 가능성까지 염두해야 하는 경기라 보여집니다. 하지만 무승부 보험은 필요합니다. 아스널은 이미 리그에서 리버풀을 제치고 1위를 하기에 남은 경기들에서 그 가능성을 보기 힘든 승점 9점의 격차를 보여주고 있고 챔스에서 레알을 확실하게 잡고 4강을 향해 나아가는데 목표를 두어야 합니다. 이미 3대0으로 레알을 크게 이겨 원정에서도 부담이 적은 것이 사실이지만 리그에서 로테이션을 돌리며 더 이상 부상으로 악재를 겪지 않기 위한 노력을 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지난 2023년 아스널이 홈에서 브렌트퍼드에게 무승부를 거둔 것 외에 공식전 홈 상대 전적 무패인 아스널이고 이번 시즌 홈에서 보여주는 조직력은 확실하다 보니 승리가 유력하지만 부상 복귀한 사카의 출전 시간 조절과 핵심 역할을 해주는 라이스나 외데고르의 휴식까지 고려해야 하기에 이번 경기는 승무 구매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제6경기는 셀타비고와 에스파뇰의 만남입니다. 셀타비고는 홈에서 무승부를 거두기도 한 마지막 홈 경기였으나 지난 경기도 승리하면서 최근 무패 행진이 매섭습니다. 이번 시즌 승점의 대부분을 홈에서 챙겼을 만큼 홈에서 셀타비고는 절대 무시할 수 없는데 이번 상대는 더 무시할 수 없는 에스파뇰입니다. 직전 라요 원정을 4대0으로 대파하며 말도 안 되는 경기를 펼친 에스파뇰의 상승세도 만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확실히 압박 수준이 남다릅니다. 잔류를 위한 의지를 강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에스파뇰이 수비를 끈질기게 하는 경기 막판 흐름에 승점을 꾸준히 쌓고 있습니다. 경기력만 본다면 시즌 막판 다크호스는 에스파뇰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 경기는 홈에서 경기를 한다는 점에서 셀타비고의 공세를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경기입니다. 하지만 셀타비고는 지난 7년 동안 셀타비고 원정에서 5무 1패를 기록해왔고 이번 경기도 잔류 의지를 확실하게 보일 수 있는 경기입니다. 최근 압박 강도를 올리면서도 수비에서 버티는 모습은 강팀들도 고전하게 만들고 있는데 이번 경기도 자칫 upset까지 나올 가능성도 염두하게 만듭니다. 그나마 셀타비고의 홈에서 집중력은 이번 시즌 더 특별하게 느껴질 정도이고 아스파스의 노련함이 이번 경기에서도 나올 수 있다면 전체적인 경기 주도권은 셀타비고가 가져갈 가능성이 꽤나 높아 보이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곤잘레스마저도 연속 득점으로 공격에 가세를 하고 있고 부상 복귀 후 확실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만큼 셀타비고 승의 배당은 무게를 두고 있지만 결국 최근 분위기를 타고 있는 에스파뇰의 공세에 셀타비고도 당황하는 상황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꽤 있어 보입니다. 무패로 도전하는 경기가 될 것입니다. 제7경기는 레가네스와 바르셀로나의 만남입니다. 치열한 강등과 잔류 사이에서 경쟁을 펼치는 4개 팀들 중 한 팀인 레가네스입니다. 직전 경기는 3연패를 탈출하며 오사수나에게 승점을 한 점 챙겨왔으나 부족합니다. 하필 이번 경기 상대도 바르셀로나로 패색이 짙은 경기입니다. 바르샤가 주중 챔스를 치르며 당연히 로테이션을 고려할 수 있는 이번 경기입니다만 아직 리그 우승 경쟁에서 레알을 완전히 따돌렸다고 생각하기에는 방심할 수 없다 보니 이번 경기까지 확실하게 잡고 싶을 것 같습니다. 지난 베티스와 경기도 결국 하피냐의 휴식을 주며 방심했다가 1대1 무승부를 거둔 만큼 레반의 휴식은 고려할 수 있어도 그 이상의 로테이션은 오만일 것입니다. 이 경기는 바르샤의 로테이션이 가장 우려되는 부분 중 하나일 것입니다. 지난 베티스전만 하더라도 하피냐의 로테이션으로 교체 투입을 설정해왔고 결국 공격에서 시너지는 왼쪽에서 완전히 잃어버린 바르샤였습니다. 가비와 야말 그리고 페드리의 삼각편대가 오른쪽을 파고들면서 결과를 만들어 패배했지만 무승부를 거두고 말았습니다. 이번 경기는 야말과 레반도프스키 등 여타 선수들의 로테이션 가능성을 열어둬야 합니다. 그만큼 바르샤의 공격은 더 핵심적인 부분에서 부재가 느껴질 수 있고 이번 경기 학살의 경기를 보지 못할 가능성이 꽤나 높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레가네스는 리그에서 바야돌리드를 제외하고 홈 경기 득실 마진이 마이너스 7점으로 가장 낮은 클럽이고 바르샤는 그 격차를 확실하게 증명해줘야 하는 경기입니다. 레알과 1위 경쟁도 아직 방심할 수 없다 보니 리그 우승을 확정짓거나 챔스 준결승 내지 결승 일정을 앞둔 경기가 아니라면 승리를 예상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패로 접근합니다. 제8경기는 오사수나와 지로나의 만남입니다. 두 팀의 경기는 정말 동병상련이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매치입니다. 9경기 승리가 없는 오사수나와 8경기 승리가 없는 지로나의 대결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 경기도 승패를 가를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지로나는 수비가 확실히 무너지면서 최근 원정에서 6경기 리그 3골밖에 없는 공격은 더 걱정을 키웁니다. 확실히 지로나가 리그 상위권에서 놀던 지난 시즌 선수들의 활약이 그리울 수밖에 없는데 정말 이런 페이스로 가다가는 강등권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 만큼 분위기를 뒤집어 줘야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사수나의 홈 경기는 까다롭기로 유명한 곳이고 오사수나는 부디미르라는 확실한 카드를 가지고 있다 보니 지로나에게 승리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 경기는 오사수나가 홈에서 경기를 한다는 점 하나만으로도 지로나에게는 상당히 불리한 싸움입니다. 적어도 오사수나가 리그 홈 10경기에서 3패만을 기록하였고 그 상대들은 충분히 피배를 납득할 수 있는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다만 어중간한 각오로 오사수나 원정을 왔던 레알과 소시에다드 그리고 빌바오는 되려 당하고 돌아갔고 이번 경기도 지로나의 수비는 분명 승리를 하기에는 너무 부족함이 크게 느껴집니다. 지난 시즌 극초반인 3라운드 당시에는 지로나가 4대0의 대파를 만들어냈지만 당시와 같은 찌간코프의 활약도 나오지 않고 있고 지로나는 현재 길과 마틴이 부상으로 빠져 미드필더 라인도 약해진 상황입니다. 그러나 오사수나도 현재 사라고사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빠져버려 측면 공격 도움이 부족해졌고 결국 오사수나는 9경기 무승 그리고 지로나는 8경기 무승의 행진을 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과감하게 1대1을 예상하며 무승부 구매를 하게 될 것입니다. 제9경기는 첼시와 입스위치의 만남입니다. 첼시는 지난 주중 컨퍼런스 폴란드 원정에서 레기아를 3대0으로 대파했는데 결국 후반 교체 투입된 마두에케의 멀티골의 힘이 가장 컸습니다. 이날 첼시는 본격적으로 컨퍼런스에서 주전 선수들 활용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전처럼 어린 선수들을 활용하지 않았다 보니 리그에 영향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로테이션을 분명히 돌려주며 체력 안배를 했고 입스위치에게 리그 더블을 허용하는 수모를 홈에서 겪고 싶지는 않을 것이다 보니 이번 경기에 전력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리그 순위 경쟁도 현재 4위를 보장할 수 없는 위치인 만큼 UEFA를 핑계로 안일한 경기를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 경기는 첼시의 수비가 설마 또 역습을 허용할 것인지 아닌지만 따지면 됩니다. 첼시는 지난 입스위치와의 19라운드 경기에서 압도적 반코트 경기를 펼쳤으나 2대0으로 패배하고 말았는데 이번 경기도 경기 주도권 자체를 확실하게 잡을 것임은 틀림없어 보입니다. 다만 입스위치가 최근에도 그랬지만 역시나 역습에서 델롭을 살려 빠르게 침투하는 한방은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첼시의 수비가 워낙 불안하기로 유명하고 이번 경기에서도 이를 허용할 여지가 있다는 것이 우려사항입니다. 다만 최근에도 원정에서는 계속 흔들렸던 첼시가 챔스 포함 홈 6연승을 달리고 있고 해당 기간 실점이 딱 두 차례밖에 없었던 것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입스위치가 이겨내기에는 쉽지 않은 경기일 듯합니다. 물론 첼시의 홈 승리가 모두 10위 밖의 클럽들을 상대했다는 점에서 데이터의 경쟁력은 떨어지지만 입스위치 또한 그 하위권 중에서도 강등을 눈앞에 둔 클럽인 만큼 이번 경기는 승으로 구매를 하게 될 것입니다. 제10경기는 리버풀과 웨스트햄의 만남입니다. 리버풀은 최근 EFL컵과 챔스까지 모두 탈락하면서 이제 남은 것은 리그뿐입니다. 리그마저도 풀럼 원정에서 참사를 당하며 이번 시즌 풀럼에게만 1무 1패로 부진한 데이터를 남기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안필드는 달라져야 합니다. 남은 일정들 중 이번 경기를 포함해 5경기가 안필드에서 치러지고 결국 매직넘버는 지워지며 우승을 할 리버풀이라 보여지는데 이번 경기가 그 초석이 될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이는 결국 웨스트햄이 안필드 원정 9연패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최근 리그도 4경기 연속 승리가 없는 웨스트햄이다 보니 분위기도 좋지 못합니다. 최근 수비에 호평이 있기도 했던 웨스트햄이지만 이번 경기는 힘들 전망입니다. 이 경기는 조금 쉽게 넘어가야 합니다. 최근 안필드에서 2개의 대회를 치르며 모두 굴욕을 맛본 리버풀이고 리그에서는 아직 홈에서 패배가 노팅엄이 유일합니다. 물론 두 번의 무승부가 있었지만 이제 남은 것은 리그 우승뿐인 리버풀에게 홈에서 승리는 절실합니다.
웨스트햄이 최근 수비 개선이 있다지만 다시 흔들리기 시작했고 리버풀이 전력으로 나온다면 안필드에서 10연패는 아쉽지만 웨스트햄의 현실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조금은 쉽게 승으로 단일 구매하게 되는 경기입니다. 제11경기는 울버햄프턴과 토트넘의 만남입니다. 울버햄턴은 이번 경기에 드디어 쿠냐가 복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쿠냐가 징계로 빠진 후 울버햄프턴은 4경기 3승 1무로 놀라운 행보를 보여주고 있으며 현지에서 팬들도 SNS를 통해 쿠냐의 자리가 없다고 말하며 돌아올 수 있지만 출전할 수 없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쿠냐의 존재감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일 테며 이번 경기에 주중 유로파를 치른 토트넘의 체력적 열세까지 고려한다면 울버햄프턴이 왜 정배당을 받았는지 납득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토트넘은 홈에서 풀 스쿼드를 꺼내고 프랑크푸르트와 무승부를 거두고 말았고 이번 경기에 대한 부담은 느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 경기는 나름 흥미롭습니다. 울버가 쿠냐의 징계 이후 4경기 무패 행진으로 승점을 쓸어담았고 이제는 쿠냐가 돌아올 자리가 당분간 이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동안은 없다고 팬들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쿠냐의 영향력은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와중 토트넘 소식통으로는 쿠냐를 다음 스트라이커 영입 후보로 이미 물밑 작업이 시작되었다는 루머까지 돌고 있는데 어찌되었든 이번 경기 토트넘을 상대로 쿠냐가 나오지 않는다는 전제 속에서 판가름해야 하는 여론이 형성되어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토트넘은 원정에서 더욱이 약해지는 모습이 이번 시즌 나타나고 있고 심지어 울버햄프턴에게 최근 홈원정 모두 포함 4경기 1무 3패로 불리함을 보이기까지 합니다. 확실히 속도전으로 붙을 이번 두 팀의 경기이고 공방에서 토트넘이 최근 보여주는 수비는 불안감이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주중 일정으로 피로도까지 고려해야 하는 토트넘이기에 오히려 울버햄프턴의 상승세를 막기에 역부족이라 느껴지는 이번 경기는 승무 구매를 할 수밖에 없는 경기입니다. 제12경기는 알라베스와 레알의 만남입니다. 알라베스는 강등 방어에 성공하는 지로나 원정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강등 경쟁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라 봐야 하고 알라베스도 이번 상대가 레알인 것은 정말 청천벽력 같은 소식입니다. 심지어 알라베스가 레알과 같은 클럽과 힘든 이유가 있다면 홈에서도 득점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알라베스는 이번 시즌 홈에서 단 11개의 득점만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는 리그 홈 득점 전체 최저 2위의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레알은 수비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며 최근 계속 단속이 안 되는데 아스널 일정을 치렀다는 부분까지 변수가 될 수 있지만 기대를 하게 만듭니다. 결국 쿠르투아가 아스널전 실점 속에도 세이브는 있었고 쿠르투아의 복귀가 큽니다. 아직 우승을 포기하기에 승점 4점 차이는 레알도 바르샤를 추격할 만하고 이번 경기 반드시 승리를 노릴 레알입니다. 이 경기는 생각 이상으로 레알에게 까다로운 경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 홈에서 이미 3대2로 추격의 여지를 경기 막바지에 준 시즌 첫 맞대결도 그랬지만 지금의 레알의 수비는 안정감이 떨어집니다. 계속되는 실수에 최근 코파에서도 무너진 것을 떠나서 발렌시아에게 패배한 것은 충격 그 자체였으며 아스널전의 패배까지 이어져 결국 모든 대회를 돌아다니며 패배만 맛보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쿠르투아가 아스널전에 복귀를 하면서 골문을 맡아주었다는 것인데 그나마 쿠르투아가 있을 때의 레알은 지금 수준의 실점은 보기 어려웠고 이번 경기 클린시트 가능성은 낮아 보이기에 일반 베팅에서 핸디캡까지 고려할 수는 없겠으나 적어도 승리를 하기에는 수문장의 역할이 승리를 만들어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알라바나 리디거는 반드시 반성을 해야 하는 최근 경기력이지만 리그 1위 경쟁을 아직 포기할 수 없는 레알이라면 승리는 해줄 수 있다고 보여지고 리그 홈 최저 득점 2위의 알라베스를 상대로 이번 경기는 패로 구매할 수밖에 없는 경기입니다. 제13경기는 뉴캐슬과 맨유의 만남입니다. 뉴캐슬은 이번 경기에 결국 고든이 복귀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합니다. 해당 자리에서 머피가 활약을 계속 해주고 있다 보니 큰 우려되는 바가 없다고 느껴질 수는 있으나 결국 고든이 징계 이후 부상이 겹치며 계속되는 이탈이 있다는 것은 좋은 신호는 아닙니다. 그래도 이번 홈 경기는 뉴캐슬이 반드시 잡고 싶은 싸움입니다. 현재 첼시와 동일한 승점 53점을 기록하고 있으나 경기수가 한 경기 부족한 만큼 4위 그 이상을 목표로 할 수 있는 시즌 행보이고 현재 리그 3연승의 페이스는 확실히 기세가 좋습니다. 거기에 맨유는 주중 리옹 원정에서 무승부를 거두며 조금은 감정적으로도 허무한 경기 마무리가 있었다 보니 이번 경기에서 피로도는 더 극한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결국 뉴캐슬의 클린시트 여부를 파악해야 합니다. 최근 맨유의 리그 원정 10경기에서 패배는 4경기였고 해당 경기만이 무득점 패배로 이뤄졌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도 맨유가 득점을 할 수만 있다면 지지 않다고 볼 수 있는데 뉴캐슬은 홈에서 시즌 무승부가 단 두 차례일 만큼 양단의 경기를 해왔고 최근 리그 홈 경기에서 클린시트는 4경기에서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경기는 의외로 맨유에게 기회가 생길 수도 있다고 봐야 합니다. 예전 같은 뉴캐슬의 수비가 나오지 않는다면 맨유는 버티는 전략을 사용할 수 있고 성과를 내야 하는 아모림 감독은 패배를 피하기 위한 전략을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체력적으로 유로파 원정 때문에 맨유가 상당히 피로하다는 것은 당연히 뉴캐슬 원정에서 승리를 기대하기는 어렵고 워낙 미드필더 라인에서 토날리와 기마랑이스 그리고 조엘링톤이 건재한 뉴캐슬이 우세한 것은 분명하나 결국 무승부 변수는 뉴캐슬이 최근 클린시트 빈도가 떨어진다는 점에서 감안해야 할 것 같습니다. 승무로 구매합니다. 제14경기는 비아레알과 빌바오의 만남입니다. 승무패 마지막 배정 경기답게 빅매치입니다. 베티스는 주중 컨퍼런스를 홈에서 치러 2대0의 승리로 야기에를 무너뜨렸는데 이날 이스코가 징계로 리그를 쉬었다 보니 좋은 컨디션에서 출전해 딱 전반만 활약하고 리그를 데뷔했습니다. 베티스가 이러한 운영을 하는 것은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비아레알과 이번 경기가 차후 4위 도약을 할 수 있을 팀을 가리는 승부이자 5위 자리를 두고 선점을 하는 팀을 가리는 승부이기 때문입니다. 양팀은 현재 승점 48점으로 동의응리하게 골득실에서 비아레알이 크게 앞서며 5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승리 시 비아레알은 빌바오와 동일한 경기수에서 승점 3점 차로 4위 자리를 추격할 수 있게 되고 베티스도 그 격차만큼 따돌릴 수 있게 됩니다. 물론 베티스에게도 5위를 위해 중요한 경기인 만큼 서로 양보 없는 싸움이 이뤄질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결국 서로가 지를 것을 피할 것이라 생각되는 경기입니다. 서로 승리가 너무 간절하다는 것도 분명하지만 결국 밀려나는 것이 더 좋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발목을 잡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베티스가 홈에서 레알도 압박하며 되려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이스코가 리그 징계도 해제되는 만큼 더욱이 안토니와 합을 맞춰 공세를 가져갈 텐데 이번 경기 비아레알이 개회가 나오지 못하는 것은 많이 아쉽지만 결국 코메사냐와 바에나가 본체인 비아레알의 미드필더 라인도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 모레노가 부상에서 돌아왔다는 것까지 공격 옵션이 더해지고 이번 경기에서 그냥 물러서기에는 베티스의 체력적 부담까지 고려한다면 결국 비아레알은 승점을 얻어가야 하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베티스 원정도 지난 10경기 4승 2무 4패로 팽팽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홈에서 두 팀의 만남은 베티스가 전반 퇴장을 받고도 후반 추가골을 넣어 1대2 승리를 했다만 전력이 이제는 서로가 조금 달라졌습니다. 1대1을 예상하지만 2대2 가능성까지 보며 무승부 구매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전경기 프리뷰를 통해 잡은 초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회차는 꽤나 정배당 양상 속에서 치러질 것으로 예상이 몰리는 회차입니다. 1등 대량 당첨 혹은 핵심 경기의 이변으로 제2월이 될 여지도 있는데 금액 조절 잘하시길 바랍니다. 똑같은 구매가 아니라도 현명한 변형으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기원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